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바로 지난 영상에 올렸던 비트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차트 분석을 통해 매매 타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난 영상에서는 어, 한 이쯤에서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게 떨어진다면 여기서 손절 라인을 짧게 가져가고 롱을 잡는 그런 타점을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는 좀 깊게 내려갔습니다. 대략, 어, 예상했던 것보다는 거의 천 달러 가까이 빠지면서 이거는 손절이 난 게 당연합니다. 손절이 난 게 당연해요. 왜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들고 가는 것은 손익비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 짧게 손절이 나고, 차라리 이게 whipsaw 무빙이라고 예상을 하고 이게 휩, 이게 whipsaw 무빙이라고 예상을 해서 다시 조금 더 내려갔을 때 타점을 잡고 다시 손절 라인을 짧게 가져간 상태에서 그 다음에 롱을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렇게 한다면 whipsaw 무빙이라는 것을 예상한 거기 때문에 더 짧게 가져갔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만약 성공했다면 뭐 여기 다시 올라와서 이 저항을 건드렸을 때, 이 추세의 저항을 건드렸을 때 뭐 전부 익절할 수도 있고 반을 익절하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도 봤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쉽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큰 수익을 내기에는 좀 힘들지 않았나. 왜냐면 whipsaw 무빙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기에 뭐 일 일치만 않으면 이번 매매에서는 성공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본다면, 지금 계속 그려놨던 지지와 저항, 뭐 추세에 대해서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여기는 좀 whipsaw 무빙이 좀 깊게 들어오긴 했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추세는 유지를 하고 있고, 현재는 제가 그려놨던 요 확장식으로 퍼져나가는 추세의 아래, 아래 선을 탈출했다가 다시 들어오면서 저항을 맞고 살짝 떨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올라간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거를 뚫고 다시 저항을 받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곧바로 올라가지는 않겠지만 아무튼 올라간다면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할 수가 있을 테고, 내려간다면, 내려간다면 다시 여기 추세의 저항을 받-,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이상적인 모습일 것 같네요. 이 어쨌든 whipsaw 무빙으로 이 아래, 이 아래 추세를 뚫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오려는 힘이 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선을 건드릴 수도 있고, 여기서 whipsaw 무빙으로 뚫었던 것처럼 여기도 뚫을 것처럼 하다가 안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렇기에 한 이 추세를 기점으로 해서 백 달러 내지 이백 달러 위쪽에서부터 뭐 타점을 잡고 손절 라인을 짧게 가져간 뒤 매수를 하는 그런 타점을 노려볼 수도 있겠죠. 올라간다면 이 숏을 칠만한 타점은 사실 이 중간 추세선을, 이 확장형 추세의 중간 추세선을 건드리지 않는 이상 숏 타점은 당장은 잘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강하게 저항을 받는 구간이 크게 없기 때문에, 만약 있다면 이, 이 두 추세가 겹치는 이곳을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이 파란색 추세를 뚫고 한번 건드렸다가 아래 추세 건드리고 다시 한번 건드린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세를 건드린다면 이거는 추세를 맞고 아래쪽으로 급하게 떨어진다는 느낌보다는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맥락으로 반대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아래 추세를 한번 건드리고 한번 깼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다시 한번 건드리거나 깨면은 이때는 이제 좀 단기적인 하락을 볼 수가 있겠죠. 뭐 이 정도까지 오는 건 아무도 모르지만 이 정도까지는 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네요. 그렇기에 현재 상황에서 올라간다, 위에 추세를 건드린다 하면은 어, 위쪽까지 볼 수가 있겠고, 반대로 이 추세를 건드리거나 깨면 하락을 볼 수 있겠다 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현재 가장 빠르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곳은 이쪽에 여기 이 추세의 지지를 받았을 때 단기적인 반등, 예, 롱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 그리고 올라간다면 이곳에서 저항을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숏 타점을 짧게 볼 수 있을 거고, 올라간다면 이 중간 추세선을 건드릴 때 숏 타점을 이때는 좀 길게 볼 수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이쯤에서 숏 타점을 볼 수가 있고, 또 내려간다면 이쯤에서 롱 타점을 짧게 볼 수가 있겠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간다면 올라간다면 여기서 어, 숏 타점을 좀 길게 볼 수가 있겠고, 내려갔을 때에는 중간 추세선 그래서 롱 타점을 좀 중간 추세선에서 롱 타점을 좀 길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심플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왜냐면 올라가거나 내려가든 어디, 어디로 가든 지금 추세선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래로 깬다면 아래 추세선에서 매매를 하고 위로 깬다면 위에 추세선에서 매매를 할 수 있겠죠. 네, 단기적으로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보긴 했지만 어, 한 최근 한 앞으로 한두 달, 한 두 달까지도 안 되겠네요. 한 달 내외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 장기적으로 본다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위에 가장 큰 추세를 건드렸기 때문에 뚫고 내려온 것이기 때문에 여기선 아무래도 저항이 거셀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기에 아래 추세선까지 뚫고 내려온 것이고, 다만 여기를 건드렸다는 것은, 뚫었다는 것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당장 이렇게 올라가지 않더라도 다시 아래 추선을 갔다가 간다 하더라도 여전히 이 강한 추세선 안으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올해 안에는 어, 이 추세선 안으로 진입할 확률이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 계기에는 어, 저는 dominance, dominance의 지표도 같이 참고를 했습니다. dominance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비트코인이 가격이 올라가면 dominance는 내려가고, 반대로 네, dominance가 내려가면, 올라가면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가는 그런 decoupling이 보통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dominance는 좀 하락 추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비트코인은 상승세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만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 추세의 아래 지지를 받고 이 중간 추세선 정도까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깨고 뭐 아래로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세 위까지는 갈 수 있을 것을 염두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렇게 dominance가 만약 올라간다면 비트코인이 내려간다고 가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아래로 가는 상황, 뭐 여기까지 혹은 여기까지 또 가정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 이 상승 추세까지 깨질 것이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이 상승 추세까지 깨지게 되면 사실상 올해에 이 오만 달러를 다시 넘기는 것은 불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물론 그것을 백 퍼센트 물론 염두에 둬야 되지만 지금 당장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는 것입니다. 왜냐면 지금 모든 추세가 상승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올해 안에는 상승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dominance를 보자면 이렇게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저항들을 다 뚫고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지만, 예, 지금 핑크색 추세를 전체적으로 지금 따르고 있는데 하단에 있는 추세선을 건드리지도 않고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것은 어, 확률이 크지 않고 또 위에 저항도 많기 때문에 더 확률은 낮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만약 여기까지도 올라간다면 비트코인은 십 케이 대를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확률은 되게 낮다고 볼 수가 있겠고 올해까지는 상승 추세를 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어, 근 앞으로 이 주에서 한 달간의 매매 타점을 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여기서 내려갈 경우 이곳에서 롱 타점을 짧게 볼 수가 있겠고, 좀 더 깊게 내려간다면 이 중간 추세선에서 롱 타점을 길게 볼 수가 있겠다. 그리고 올라간다면 이곳에서 짧게 숏 타점을 볼 수가 있겠고, 길게 올라간다면 이곳에서 숏 타점을 길게 볼 수 있겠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상황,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의 상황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깜빡하고 말씀 못 드렸네요. 만약 내려갈 때 이곳을 맞고 내려가는 이 숏 타점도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올라갈 때도 이곳에서 롱 타점을 길게 볼 수 있겠고, 이 부분도 염두에 두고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내가 숏 타점과 롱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 것인가를 미리 생각하고 미리미리 생각을 해야 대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 미리 예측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대응해서 매매를 하는 방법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